여사님, 식사 안 하세요?
에휴, 내가 밥 먹고 목숨 연명하면 뭐하나.
아, 왜 그러세요?
나 정말 이런 얘기 안 하고 싶었는데 주인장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요?
뭘요?
나의 옷 말이요. 이 집에 와서 붙으면서 지금까지 쭉 이 옷만 입고 있는 거 알고는 있어?
아, 죄송해요. 요즘 벌이가 좀.
아이, 나도 알지. 우리 주인장 사정 알아도 내가 제일로 잘 알지. 옆집 개똥이가 알겠어. 뒷집 소똥이가 알겠어. 그래도 해도 해도 너무 한다 이 말이지. 아이, 그러니 내가 나 목구멍으로 밥이 넘어가겠소?
많이 섭섭하셨구나. 어떤 스타일 좋으신데요?
아이, 나 스타일이야 뭐 따로 있나? 강남 스타일도 아니고. 어차피 내 컨셉은 그냥 어, 주인장이 욕정이 할머니로 잡은 거 아니요. 이런 씨... 아이, 아, 이게 저 이것은 어, 어 나, 나의 mistake 어, 인정합니다. 미안합니다. 어. 아, 여하튼 저 가까운 시일 안에 꽃 옷을 좀 장만해 주십사. 뭐 이런 의견입니다. 오늘 이상 오바.
아, 네, 잘 알겠습니다. 식사하세요.
아이, 뭐 이 밥이 이 목구멍으로 넘어갈 줄 모르겠네. 오늘은 돈가스인가?
네, 드세요.
<laughs> 아이고, 뭐 가봐요 그러면.
네.